거기 있어. 여기. 네가 쭉 나가. 봐봐. 이렇게 해놓은 게 있거든? 응. 이렇게 쭉 나가. 이런 풀뿌리는 다 뽑아버려야 된다. 아빠는 요 옆으로다가 두릅나무를 심어야 돼. 요 둘레로 멧돼지 때문에 제가 철망을 칠까 생각을 하다가, 아, 아무래도 철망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삐 요 산삼밭 밑으로 옆으로 쭉 한 바퀴 두릅나무를 심으려고 그래요. 두릅나무가 가시가 있으니까 얘네들이 안 들어올 거야. 못 들어올 거야. 여기 앉아있어. 여기 앉아. 앉아있어. 앉아. 여기 앉아. 야, 형 밥은 제일 많이 먹는 게, 어? 장난하냐? 잘리는구만. 두릅나무가 철조망 역할을 대신 해줄 겁니다. 쫙 돌려서 심어놓으면. 두릅나무는 막 갖다 심어도 잘, 잘 살아. 죽질 않더라고. 울타리 대신에 쇠철망을 치려고 했는데 그건 산이랑 안, 산이랑 안 어울리니까 그냥 두릅나무로 쫙 심어갖고 쫙 한 바퀴 돌리기. 이게 크면은 돼지들도 찔리면 따가우니까 안 들어오겠죠. 그죠? 자, 제가 한 바퀴, 한 바퀴 쫙 돌려야지. 야, 푸!
야, 보기엔 이래도 푸야, 여기다 여기다 삼 딱 심어버리면, 어? 개백이 거기서 물 먹나 봐봐. 야, 거기 조심해라. 지뢰밭 천지다. 안 먹으면 바로 내려가. 데리고 내려가. 푸, 너는 나랑 더 있어야 돼. 이거 다 해야 돼. 야, 며칠째 하고 있는데 지금 임마. 푸, 너하고 나하고 할 사람, 할 사람이 없다. 너하고 나하고. 야, 진짜 돼지 오나 잘 지켜. 돼지 오면 못 오게. 아이고, 아, 푸야 쉬었다 하자. 보이기에는 뭐 별로 아닌 것 같아도 이것도 틈틈이 며칠 와가지고 파, 파 제껴야 되는 거예요. 쉽게 되는 게 없어요. 했던 거 또 찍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현실을 보여드리는 거예요. 현실. 예? 귀농의 현실. 이게 귀농의 현실이라는 거예요. 잠깐 하고 끝나는 건 없어요. 그만큼 투자를 해야 돼요. 며칠씩. 이런, 이거, 이거 하나를 하더라도 며칠씩. 며칠씩. 예? 산밭을 하나 일구더라도 며칠을 가서 오고, 장비가 못 들어오니까 일단은 갱이질을 며칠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또 이렇게 해놓으면은 분명히 좋은 날이 옵니다. 안 해놔서 귀찮고 힘들어서 안 해놔서 그렇지, 그냥 틈나는 대로 이것저것 해놓으면은 나중에 다 돌아와요. 그지 푸? 푸? 그래, 뭐 돼, 멧돼지 오는 거나 잘 지켜 임마. 오늘하고 한 하루 정도 더 하면 될 것 같은데. 아휴, 빡세 빡세. 하나 됐고 두 개 하고, 원래 두 개만 하려고 그랬었는데 하나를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요런 거 삽질하고 갱이질하는 것만 힘들지 또 나중에 또 파서 먹을 때, 먹을 때 나눠줄 때는 또 기분 좋아요. 이렇게 일할 때만 좀 힘들어서 그렇지. 아유, 시원하다. 바람 부니까. 푸야, 시원하지? 항구랑 거의 이제 끝났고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더 파면 될 것 같고, 두릅나무는 여기까지 심어, 더 심어야 될 거, 한참 파야 될 것 같아. 두릅나무는 요로다가 멧돼지들이 많이 다녀가지고 위험해요. 기껏 심어놨는데 또 멧돼지가 또 다 파먹으면 또 저것도 열 받죠 또. 또 파보자 푸야. 파야 끝나지. 너 있는 데까지만 가면 되겠다 푸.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겁니다. 유튜브상에 잠깐 잠깐 보이는 그게 전부가 다가 아니다. 농사는.